안녕하세요. 술전하오입니다. 여러분들 중국 사업에 대한 고민 많으시죠? 남들 다 중국 사업 하고 있는데 나는 이걸 해야 되는 거야 말아야 되는 거야, 아니면 할 수 있는 거야 없는 거야, 그런 것에 대한 부분들 오늘 제가 알 수 있는 선에서 최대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중국 가기 위해서 인천공항 체크인 대기 중입니다. 중국 사업은 실은 한국하고 똑같아요. 네, 제품이나 사업을 알려가지고 이분들이 사업 설명이나 아니면 세미나에 오게 해서 애터미를 잘 알아보고 그 다음에 바이너리 사업을 잘 진행을 할 수 있게 안내를 하면 되는 일입니다. 다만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 소비자가 광고 수당을 받으려고 하면 경소상이라는 제도가 있기 때문에 인보이스, 사업자 등록증, 뭐 이런 부분들이 좀 있어서요. 이런 부분들만 좀 까다로운 부분만 내가 좀 잘 헤쳐나간다고 하면은 재밌게 진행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좀 잘 못한다 하더라도 경소상 제도에 대해서 잘 모른다 하더라도요, 한국 돈으로 한 20만 원에서 40만 원 정도 주면은 이 경소상을 이렇게 전문적으로 만들어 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게 굉장히 시간 소모가 많이 되거든요. 은행도 가야 되고 뭐 관할 서도 가야 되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대행해 주시는 분이 있는데 한 명당 20만 원에서 40만 원이니까 이제 경소상이 10명이다. 200만 원 되니까 그 금액도 좀 무시는 못하죠. 중국 사업에 대한 어려운 점, 첫 번째로는 이제 뭐니 뭐니 해도 좀 먼 거죠. 예, 거리가 좀 멀다 보니까 자주 소통하기가 힘든 거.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부산에 있는 파트너나 대구에 있는 파트너나 못 보기는 매한가지예요. 예, 그러니까 지방에 있는 어쩔 때는 중국에 있는 파트너를 더 자주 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중국이 좀 먼 거는 단점이긴 한데 그러한 부분들을 우리 줌이라던가 그리고 위신, 유튜브 그렇죠. 예, 이런 걸로 좀 중국에서 사업하기 어려운 세 번째는 경소상 제도가 될 것 같아요. 소비자가 수당을 받기 위해서 경소상 제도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경소상 제도가 참 단점이기는 한데 제가 생각할 때는 또 이렇게 또 장점인 것 같기도 해요. 왜냐하면 한국에서 소비자를 이렇게 모으는 데까지 굉장히 후속 관리를 하고 시간이 많이 듭니다. 그런데 중국에서는 애터미를 알아보고 수당을 받으려고 하면 바로 경소상 해야 되잖아. 그러면 바로 사업자 마인드가 생긴다라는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조직 구축을 빨리 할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어요. 그래서 중국의 이런 경소상 제도 이런 부분들을 꼭 이렇게 부정적인 시각이 아니라 장점으로 사업을 추진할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좀 여기고 진행을 하셔도 충분히 승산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승산이 있냐면요. 애터미는 마케팅 플랜에 대해서 좀 제대로 아셨으면 좋겠어요. 마케팅 플랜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가입비, 진입비, 유지비 없이 무한 단계로 내 하위에 있는 멤버십을 한국서부터 글로벌까지 모든 멤버십을 다 내 멤버십으로 100% 인정을 해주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게 잘 안 보입니다. 글로벌 멤버가 어디서 나오는 거야? 나 정말 사람 모르는데. 그런데요, 한 1년, 늦으면 2년 안에 글로벌 100% 나와요. 내가 조금 준비만 돼 있으면 글로벌 나왔을 때 함께 글로벌 사업도 진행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계속 줌으로 이렇게 연습을 하다가 글로벌로 나온 사례이기도 하고요.
애터미 중국 사업 고민이신 분들 많으시죠. 이거 진짜 다른 사람들 많이들 하고 있는데 나도 좀 하고 싶은데 할 수 있을까? 난 내 주변에는 중국 사람 없는데 이거 할 수 있을까? 또는 나 중국까지 못 가는데 할 수 있을까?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마케팅 플랜. 마케팅 플랜만 내가 정확하게 머리에 딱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이게 퓨처 셀프가 되면서 글로벌 사업이 안 될 수가 없어요. 네, 내가 준비가 돼 있냐 안 돼 있냐 그 차이일 뿐입니다. 다만 뭐 중국어 되시는 분이 있다던가 또 현지 상황에 대해서 아시는 분이 있다면 훨씬 더 빨라질 수도 있고 또 모르셔도 무한단계 마케팅 때문에 가능합니다. 그러면 중국에서 뵙겠습니다. 저는 체크인하러 가볼게요. 出发.